너무 좋아요.
관계라든지 뭐 저 자신도 그렇고 돌아볼 여유는 거의 없잖아요. 근데 이 그런 시간을 갖고 또 나도 되돌아보고 그래서.
<laughs> 여기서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. <laughs> 근데 옮겼을까를 막 고뇌할 때였어요. 얘가 힘들, 이 힘든 시기에 내가 왜 옮겼지? 그러니까 얘가, 얘가 정서적으로 불안정할 때 내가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? 그러니까 앞이 안 보일 때였어요.
그리고 고민되는 거 있으면 고민되는 거 그대로 얘기도 하고 그냥 그런 다 이제 저와 같은 엄마니까 그냥 그냥 그 자체가 편안하고 참지 않아도 되는 그 나만의 시간, 그게 너무.
이 날만 온전하게 나를 위한 시간을 쓰기 위해서 조금은 제가 이렇게 꾸미게 온 이제 저의 내면적으로 뭔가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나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게 되고 조금 기다려주고 그다음에 아이를 조금 생각하게 하는 그런 게 조금 는 것 같아요.
나, 뭐 엄마, 아이, 남편 이런 주제로 했었는데 인정하게 됐, 받아들이게 됐거든요. 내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라든가 과거에 받았던 어떤 상처로, 상처를 내가 조금이나마 좀 치유할 수 있다면 내가 앞으로 남은 인생 살아가는데 좀 더 자신감 있게 거칠 것 없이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.
진짜 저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 이런 경험들을 토대로 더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까지 생겼습니다.
아, 그래도 우리 남편의 좋은 점도 있지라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어, 다시 남편과의 이런 좀 좋은 시간들을 상기시켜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엄마의 특별한 외출 시민청으로 놀러오세요.